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덴마크 칼갈이 한번 써볼 건데요. 잘 되는지 일단 물을 채워 놓을게요. 여기 안에 이제 물을 넣는 데가 있어요. 자, 물을 넣고요. 고정을 시켰는데 숫돌이 약간 흰 것 같기도 하고. 물을 적셔줄게요. 일단 돌리면. 자, 한번 갈아보겠습니다. 이거는 세게 하면 안 돼요. 이게 고장나기 때문에 살짝 갖다 대면서 열심히 갈고 있는데요. 이게 잘 갈릴지. 과연? 그냥 일반 숫도 가는 것 같아요. 그냥 그거보다 좀 힘이 약간 덜 들어가죠. 내가 도니까. 그래도 약간 재밌어요. 이것도. 칼 갈기 귀찮을 때 있잖아요. 그래서 이걸로 한번 사서 한번 해보자 했는데 과연 잘 될 것인지 저도 궁금하네요. 잘 됐으면 좋겠네요. 일단 쉽지 않겠지만. 이게 시중에서 가격이 한 50만원대로 알고 있는데 저는 중고로 샀습니다. 30 얼마? 36만원인가 35만원 주고 샀을 거야 아마.
거기가 이제 민물 매운탕 집에서 쓰고 있었는데 아저씨가 쓰시다가 한 번인가 두 번 쓰고 그냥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서 그냥 카운터에 보관하고 계시더라고요. 그걸 제가 샀는데 거기서 이제 사면서 이제 그냥 가게 뭐해서 민물 매운탕도 한번 먹어보자 해서 먹었습니다. 그때 쏘가리 매운탕을 먹었을 거예요. 맛있게 잘 먹었어요. 그때. 그냥 바닷고기 매운탕만 먹다가 민물 매운탕 먹으니까 좀 새롭더라고요. 그러니까 횟집을 운영하고 계시거나 실장님들 한번 민물 매운탕 강추입니다. 한번 드셔보세요. 어느 정도 갈린 것 같은데 반대쪽으로 한번 갈아보겠습니다. 이제 이쪽으로 했죠? 이제 반대쪽으로 가게끔. 이제 이 면을 갈 거예요. 아, 진짜 풍천도 더럽게 안 갈립니다. 칼. 제가 이걸 2008년도에 구매를 했는데요. 보면은 카리스마라고 써 있습니다. 그때 사이트에서, 그 카리스마 사이트에서 제가 흥정을 해서 샀었죠. 그때 가격으로 16만원인가? 이건 270입니다. 270이고, 최상 풍천도 이게 원래 이제 인쇄가 돼 있었는데 다 벗겨지고 10년 넘게 썼죠. 근데 칼이 줄질 않습니다. 10년 넘게 썼는데 이 앞에 옛날에 같이 일하시는 분이 한 요 정도였는데 이거 잘라 먹었어요. 이거 떨어뜨려 가지고 이렇게 됐습니다. 앞에가. 일단은 마감은 안 했는 상태에서 한번 잘 됐는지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. 일단은 신문지가 없어서 이게 일반 종이에요. 좀 두꺼운 종이인데 이걸 한번 잘라 보도록 하겠습니다.
갈리긴 갈린 것 같아요. 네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